안녕하세요. 보기 드문 청년들의 김효진 효주하네스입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부활 3주간 토요일 복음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많은 사람이 말하였다. 이 말씀은 듣기가 너무 거북하다. 누가 듣고 있을 수 있겠는가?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당신의 말씀을 두고 투덜거리는 것을 속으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셨다. 이 말이 너의 귀에 거슬리느냐? 사람의 아들이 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보게 되면 어떻게 하겠느냐? 영은 생명을 준다. 그러나 육은 아무 쓸모가 없다. 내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영이며 생명이다. 그러나 너희 가운데에는 믿지 않는 자들이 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믿지 않는 자들이 누구이며 또 당신을 팔아넘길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알고 계셨던 것이다. 이어서 또 말씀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아무도 나에게 올 수 없다고 너희에게 말한 것이다. 이 일이 일어난 뒤로 제자들 가운데에서 많은 사람이 되돌아가고 더 이상 예수님과 함께 다니지 않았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12 제자에게 너희도 떠나고 싶으냐 하고 물으셨다. 그러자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께 대답하였다. 주님, 저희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주님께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있습니다. 스승님께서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이라고 저희는 믿어왔고 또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복음에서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영과 육의 차이를 다시 한번 강조하십니다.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율법 준수만의 하느님을 사랑하는 거라 생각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시몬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정확히 이해했고 믿었습니다. 믿지 못했던 대부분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떠나갔지요. 신앙인인 우리는 너희도 떠나고 싶으냐라는 예수님의 질문에 매 순간 선택의 기로에 놓입니다. 여러분은 이 질문에 어떻게 하실 건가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